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천지도운 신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를 드릴 건데요.
네.
이분이 생년월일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는 정보 최대한 드릴 거고요. 드릴게요.
이름까지 다 주는 거예요?
성함까지 드릴게요. 성함까지 드려도 이분은 사실 일반인이라면 일반인이고 유명인이라면 유명인일 수도 있고요. 96년생이시고요.
네.
성함은 윤세준 씨입니다. 세자는 어이세입니다.
네. 이 사람 죽었어요?
네?
응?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기운 자체가.
기운 자체가 없다고요?
네. 그리고 어르신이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데요. 맞아요?
이분이 지금 실종 상태예요.
네. 네. 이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일반인에 가깝습니다. 그냥 뭐 연예인이나 뭐 활동적이나 방송인이나 이런 거보다는 저는 일반인에 가깝다고 보이거든요.
네.
이 사람 하나를 놓고 봤을 때는 되게 근면 성실함은 먼저 앞장을 서요.
네.
근면함과 성실함이 사람은 됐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에게 묻고 싶은 거는요.
이분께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도 혹시
네. 저는 구타가 보입니다.
구타가 보인다고요?
네.
혹시 그 구타라는 게 타인에 의해서 인 구타예요?
네.
아니면 뭔가 어디서 떨어져서?
타인에 의해서 구타. 네, 구타 누군가에게 맞아서 죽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분을 보면 내가 있잖아요. 처음에 근면과 성실함이 앞선다고요. 그래서 이분은 누구에게 피해를 끼치거나 해를 끼치거나 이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근데 누군가에게 이 사람은 그냥 표적의 대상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은 아니라고 합니다. 네. 원한이나 이런 걸로 보이진 않아요. 하나의 표적 대상이 됐고 이 사람한테 원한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상대에게는 자기가 죽이고 싶은 상대의 비슷한 그 사람의 이미지를 보일 수도 있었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끝까지 죽일 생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사람의 이렇게 반항하는 면에서 좀 죽이게 된 것 같긴 해요. 이분이 사는 지역은 어디신데요?
이분이 한국인이신데 실종은 일본에서 실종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는 지역. 그래서 그렇구나.
왜요?
저는 이 사람이 지금 물속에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분이 왜 시신은 원래 이렇게 물속에 이렇게 떠오르잖아요.
네.
근데 이분은 물속에 이렇게 있습니다. 뭔가에 의해서 이렇게 뭔가의 장치에 의해서 이분이 저는 뭔가 이렇게 갇혀있는 현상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자루나 뭐 이런 거에 이렇게 갇혀있는 현상으로 보입니다. 왜요?
아니, 조금 뭔가 소름이 돋았어요, 그냥.
예, 저는 물속에 있는 걸로 보이고 저희 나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
네.
선생님들 어쨌든 영혼, 이렇게 돌아가신 망자의 영혼을 천도를 해주시잖아요.
예.
이분의 영혼은 그러면 지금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거 알 수 있나요?
어디에 있는지라면은 근데 우리나라까지는 오지 못했습니다, 이분이.
아, 그래요?
네. 저는 이렇게 떠도는 거는 맞지만 우리나라까지는 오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쪽에는 오고 싶, 이 상태로는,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죽었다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본인이요?
네, 그래서 이 사람 자체는 우리나라 쪽에 지금 자기 자신이 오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이분의 한을 이렇게 풀어주지 않으면 이분은 한국에는 돌아올 수 없을 것 같아요. 넋도 그렇고 영혼도 그렇고 아직 한국에는 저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이분 사진 보여드릴까요?
아, 네. 근데 왜 바다 사진인가요? 예.
이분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이분이 원래 사회복지 쪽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네.
일본으로 혼자서 배낭여행 갔다가 거기에서 실종이 돼서 지금까지 못 찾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분이 그 배낭여행 가기 전에는 약간의 이분이 사회에서는 자기 만족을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건너갈 때 이미 죽고 싶다는 마음도 가지고는 없지 않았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저희가 이 분의 사주를 드리게 된 이유는 어쨌든 저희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것들을 선생님들께서는 영적인 시선으로 다른 방식으로 바라보시니까 조금이나마 이분의 뭔가 한이 있다면 한이 풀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분의 사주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이분의 시신은 3년 안에는 밝혀질 것 같아요. 드러나실 것 같아요. 시신은.
3년 안에.
네. 그러니까 이게 누군가에 의해서 살해됐다 이것까지는 전 잘 모르겠지만 실종인지 뭐 그런 건 잘 모르잖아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네.
네, 그거에 대해서는 확고하게 확실하게 나타나실 것 같아요. 2, 3년 안에는. 시신이 이제 드러난다는 거겠죠.
부디 이분이 가족의 품으로 어떻게든 돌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어떻게 좀 돌아가셔서 이분의 한을 좀 달래주시고, 이게 사람들한테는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 마냥 기다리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네.
차라리 죽었다고 하면 그냥 포기를 하잖아요. 예, 그런 부분이 확고하게 드러나서 명확하게 이런 부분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2, 3년 안에는 밝혀주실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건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는 안 보이고요. 누군가에 의해서 밝혀지는 것 같아요.
아, 누군가에 의해서?
네.
우연찮은, 그러면 완전 깊은 바다는 아닌가 보네요.
글쎄요. 근데 저는 바닷속으로 보인 거 뭔가 이렇게 갇혀 있다고 그러시거든요. 근데 어디에 뭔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바다에 그게 가라앉아 있는 거면 사실 쉽지는 않은데 그게 떠오르기가.
근데 떠오르실 것 같아요. 아까 사진 뜬다 할 때 너무 무서웠어요.
안타깝네요. 왜요?
갑자기 엄청 무서웠어요. <laughs> 근데 제자라면 봐라 그래가지고 일단 봤어요. 저 겁 엄청 많거든요. 이 사람 머리는 엄청 좋은데 계속 실패운을 불러와, 이 사람은 사주에.
실패운을요?
머리가 컴퓨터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자꾸 실패운을 불러와. 누구 때문에?
단군!